안녕하세요. 새로운 생각에 아름다움을 더하는 재미있는 미술 시간입니다. 오늘의 배움 주제를 함께 알아볼까요? 오늘의 배움 주제는 한국화의 개념과 재료 알아보기입니다. 앞의 배움 주제에 따라 총 두 가지의 활동을 해볼 텐데요. 오늘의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한국화의 개념과 종류에 대해 알아보고, 둘째, 한국화의 재료를 설명하는 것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국화의 개념을 알아볼까요? 한국화란 우리나라의 전통적인 기법과 양식으로 그린 그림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한국화의 종류를 알아보면 개념이 더욱 명확해질 것 같아요. 세 가지의 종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수묵화입니다. 수묵화는 오직 먹물을 사용해서 그린 그림인데요. 먹으로 밝음과 어두움을 표현합니다. 예시를 한번 볼까요? 다음 토끼 그림에서 보이는 것처럼 진한 먹으로는 토끼의 몸의 어두운 부분을 표현했고, 몸의 하얀 부분은 그림자나 테두리를 줌으로써 형태를 만들었습니다. 두 번째는 수묵담채화입니다. 수묵담채화는 먹을 위주로 하고 채색은 가볍게 하는 그림인데요. 예시를 함께 보며 특징을 살펴볼게요. 수묵화처럼 밝고 어두운 부분을 먹으로 표현하되 물감을 활용해 색을 가볍게 입혀서 더욱 생기 있는 그림이 되었습니다. 왼쪽에 있는 그림은 노란색으로 포인트를 주었고, 오른쪽도 역시 빵과 커피의 색깔이 조금 입혀졌죠?
세 번째는 진채화입니다. 진채화는 채색을 위주로 하고 먹은 조금 활용한 그림인데요. 진채화로 그린 그림을 함께 살펴볼까요? 다음 그림들처럼 채색이 주가 되고 먹은 포인트를 주거나 명암, 즉 밝고 어두움을 표현하는 데 활용합니다. 세 가지 종류의 그림 중에 가장 색감이 돋보이는 한국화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한국화의 재료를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료에는 종이, 붓, 물통, 접시, 물감, 먹물이 있는데요. 선생님이 영상으로 각각의 재료를 설명했습니다. 함께 영상으로 확인해 볼까요?
한국화의 재료를 함께 알아볼까요? 선생님은 두 가지 종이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한국화의 주가 되는 재료는 한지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 두 가지 종이의 차이점은 왼편에 있는 종이는 한지, 즉 한 장짜리 종이고 두 번째 종이는 한지를 두 겹을 겹치든 세 겹을 겹친 장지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교라는 한국화의 풀로 한지를 접붙인 건데요. 두 개의 한지를 겹쳤을 경우에는 이합장지라고 하고 세 개를 겹쳤을 경우에는 삼합장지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주로 사용할 종이는 한지가 되겠습니다. 조금 더 세밀하고 응집력 있는 그림을 표현하기 위해서는 장지가 조금 더 좋은 소재이지만 구하기 조금 어려운 소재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붓을 소개하겠습니다. 선생님은 총 세 개의 붓을 준비해 보았는데요. 여러분이 표현할 구간의 크기에 따라서 붓을 선택해 주면 되겠습니다. 가장 세밀한 부분을 표현할 때는 다음과 같은 붓을, 중간붓, 그리고 가장 큰 붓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채색용 붓과 멋을, 먹을 사용할 붓을 따로 준비하면 더 좋아요. 왜냐하면 먹이 붓 사이사이에 끼어들게 되면 색깔이 조금 탁해질 수 있습니다. 때문에 채색 붓과 먹을 사용할 붓을 따로 준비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는 한국화의 가장 핵심이죠. 먹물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우리의 선조들이나 전문가들의 경우에는 먹을 직접 벼루에 갈아서 사용했지만 여러분들은 편의를 위해서 먹물을 사서 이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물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물통은 물을 담을 수 있는 것이면 어느 것이든 좋지만 이런 식으로 칸이 분리된 것이 좋습니다. 먹과 채색용 물을 따로 분리해서 이용하면 여러분들이 더욱 편하게 활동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접시를 준비해 보았는데요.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팔레트 대신에 한국화에서는 이러한 접시를 이용해서 먹의 농담을 표현하거나 색깔을 섞거나 할 때 이용합니다. 다음으로는 물감을 소개하겠습니다. 사실 한국화 물감이 입자가 곱기 때문에 좋지만 가격대가 상당히 비싸고 잘 굳어버리기 때문에 선생님은 이번 수업 시간에 수채화 물감으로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붓의 물량을 조절하기 위해서 수건이나 휴지가 필요한 경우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수건이나 휴지를 활용해서 붓의 물을 조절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함께 정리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어떤 그림에 대한 설명인가요? 먹을 위주로 그리되 채색을 가볍게 한 그림입니다. 그렇죠. 이 번 수묵 담채화에 대한 설명이었죠.
여러분들이 모두 공부를 열심히 해준 것 같아요. 오늘도 수고 많았습니다. 안녕!